할렐루야. 같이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오늘 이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나눌 때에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렇죠? 성공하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그래서 더 위로 올라가고 싶은, 출세하고 싶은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늘 우리들 가운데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높아질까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높아질까요? 뭘 어떻게 해야 높아집니까? 좋은 배경이 있으면 높아져요. 재벌집에 태어나면 높아지더라고요. 뭘 끄덕끄덕 하시는데 재벌집에 태어나면 집안 배경이 좋으면 높아지지 말라고 해도 높아지더라고요. 그도 아니면 아주 뛰어난 능력이 있으면 되더라고요. 뛰어난 능력, 정말 어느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뛰어난 능력이 있으면 높아지더라고요. 또 하나는 때를 잘 만나면 돼요. 때를 잘 만나서 갑자기 누가 나를 도와주고 막 복권도 터지고 어떤 이 사업을 하든지 간에 잘 되는 희한하게 그런 때를 잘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세 가지가 우리 가운데 없다는 거예요. <laughs> 좋은 배경도 출중한 능력도 좋은 때를 만나는 것도 우리 가운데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빈털터리, 내 주머니는 빈털터리. 근데 성경을 가만히 읽다 보니까 높아지는 길이 있더라고요. 높아지는 길이 있어요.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높아질 방법이 있을까? 어떻게 해야 높아질까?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보니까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베드로는 어부예요. 예수님을 배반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그를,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렸을 때 그를 하나님이 높여서 교회의 귀한 지도자로 세우시고 삼으셨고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으로 높이셨다는 사실이에요. 베드로는 그걸 잘 알고 있어요. 좋은 배경, 출중한 능력, 시기, 때를 만나지 못했더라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겸손히 무릎을 꿇고 그분의 때를 기다리면 그분이 우리를 높이시더라. 높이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겸손히 때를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것도 갖지 못했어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살았다면 그분 앞에 엎드려서 조용히 기다리면 그분이 우리를 높이 세우시는 이 믿음의 역사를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의 신뢰 회심 285주년이에요.
왜 제가 이 말씀을 앞에서 이 서두에 드렸느냐? 오늘 사실 이 웨슬레 목사님은 감리교회 창시자입니다. 감리교회 창시자인데 우리는 웨슬레 목사님을 굉장히 높이 평가해요. 창시자이고 성령의 사람이고 능력의 사람이고 지금도 사람들이 웨슬레 목사님이 했던 설교를 분석하고 연구해요. 그래서 웨슬레 목사님의 설교를 가리켜서 표준 설교라고 합니다. 표준이 되는 그런 귀한 말씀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분은 우리가 감리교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다른 사람들도 모두가 높이 평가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웨슬레 목사님도 처음부터 높이 평가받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먼저 이분의 집안을 좀 살펴보면요. 아버지는 사무엘 웨슬레예요. 어머니는 수산나 웨슬레입니다. 이 둘 사이에서 무려 19남매 중에서 15번째로 태어났어요. 19남매라도 놀래지도 않아. 옛날에는 그 정도쯤이야 뭐 다 났던 것 같지요. 19남매에서 15번째예요. 그러면 저 같으면 이름도 헷갈릴 것 같아. 이놈이 이놈인가? <laughs> 네가 14번째냐 15번째냐 막 헷갈릴 것 같은데. 근데 그 아버지였던 사무엘 웨슬레는 사실은 별 인기가 없는, 그리고 별 능력도 없는 시골교회의 한 영국 성공회의 목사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쉽게 말하면 별 볼 일이 없어요. 심지어는 교인들에게 쫓겨남을 당하기도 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동네 사람들이 와서 이 목사관에 불을 지른 적도 있어요. 목사님이 얼마나 참 능력이 없으면 목사관에다가 와가지고 불을 지르겠습니까? 응? 아유, 생각만 해도 참 끔찍하고 무섭지요. 자, 이때의 웨슬리는, 어린 웨슬리는 굉장히 어렸는데 이때의 기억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평생에 아마 큰 트라우마가 됐던 것 같은데, 저기 지금 이 보여주는 저 그림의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이 창에서 꺼집어내서 어떤 분이 이제 꺼집어내는 장면인데 그게 바로 웨슬레입니다. 저렇게 극적으로 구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 화재가 아마 그의 평생에 큰 이런 어떤 아픔이 됐을 텐데, 여하튼 이렇게 그의 아버지 사무엘 웨슬레는 연약하게 별 볼 일 없게 목회했던 분입니다. 근데 그런 중에도 그의 어머니 수산나 웨슬레는 자녀들을 굉장히 말씀으로 훌륭하게 잘 키웠던 분이에요. 없는 살림이지만 자녀들을 열심히 말씀을 가르치고 글을 가르치고 이 양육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애썼던 분이 바로 그의 어머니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별 볼 일 없는 집안의 웨슬레 목사는 19번째 중에서 15번째로 태어났는데 그의 외모를 보면요, 159cm예요.
159cm라고 그러면 얼만큼 감이 안 가요? 우리 집사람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시에 남자들의 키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159cm에 외모도 별로 그렇게 볼품이 없어요. 그리고 결혼이나 연애를 하려면 번번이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48살까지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겨우 결혼했는데 그것도 애가 넷 딸린 한 미망인하고 결혼한 거예요. 근데 결혼해서 보니까 여자는 세계에서 3대 악처라고 소문난 여자가 되었어요. 웨슬레 목사가 늘 맞고 살았습니다. 우리 감리교회 창시자가 <laughs> 늘 맞고 살았다니까요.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별 볼 일 없지 않습니까? 참 볼품 없잖아요. 외적인 거나 내적인 거나 뭐 그렇게 내세울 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이런 웨슬레 목사를 가리켜서 별 볼 일 없다, 볼품 없다, 초라하다, 실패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무엇이 그를 위대한 인생으로, 존경과 높임을 받는 인생으로 만들었을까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이 그를 만들었을까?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지요. 우리가 아까 읽은 베드로전서 5장 6절의 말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겠다는 것처럼 그를 하나님이 높여주셨어요. 뭘 했습니까? 웨슬리가 한 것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게 밖에 없습니다. 그분의 손을 의지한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분을 높이셨기 때문에 그가 높이 평가받고 인정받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높이 평가받고 인정받으려면 그분의 손 아래에서 겸손히 엎드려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의 자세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웨슬리는 이렇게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목회자가 되었어요. 여하튼 아버지가 그렇게 뭐 뛰어나거나 훌륭한 목회자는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그 뒤를 이어서 목사가 되었으니 그래도 정직하게 바르게 목회를 했다고 봐요. 세상에 인기가 없었던 것뿐이지 그가 똑바로 못했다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바르게 정직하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뒤를 위해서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목회는 했지만 그도 웨슬리도 처음에는 그렇게 뛰어난 목사는 못 됐어요. 큰 영향력, 선한 영향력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1735년에 32살의 나이가 됐어요. 그때에 큰 뜻을 품었습니다. 내가 미국으로 가서 인디안들을 선교하리라. 그 당시에는 이제 이 신대륙이라고 해서 많이들 미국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미국에 선교를 하기 위해서 큰 뜻을 품고 미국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3년 동안 가서 열심히 열심히 선교하는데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했어요. 좀 속된 말로 말아먹었어요. 3년 동안 했는데 목회의 열매가 별로 없어요. 인디안을 위해서 선교하러 갔는데 인디안은 한 사람도 선교하지 못했어요. 전도하지 못했어요. 겨우 그것도 이민자들 중에서 20, 30명이 겨우 쫓아나왔는데 그나마도 이 소피 합키라고 하는 여자하고 어떤 이상한 스캔들이 나는 바람에 쫓겨났어요. 쫓겨났어. 하여간에 웨슬리는 가는 곳마다 인정도 받지 못하고 능력도 없고 하는 모든 일마다 다 저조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35의 나이가 돼서 이 실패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사실은 배에서 이 모라비안 교도들을 만나게 되는 체험을 하게 되지요. 풍랑 속에서 자기는 죽을 것 같은데 모라비안 교도들은 찬송을 하고 있었거든요. 자기하고 분명히 다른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그들을 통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하튼 충격을 받았어도 돌아와서는 별 볼 일 없었어요. 별 볼 일 없어요. 목회도 실패했고 오라는 데도 없던 실직자 목회자입니다. 실업자예요, 실업자. 좀 속된 말로 말하면. 여러분, 이런 목사가 좋습니까? 여러분의 담임 목사로 모실 의향이 있나요? 어? 별로 이렇게 참 보여주는 게 없어요. 자, 그런데 1738년 5월 24일 저녁 8시 45분, 시간도 정확하지요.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거리를 무심히 지나던 중에 어느 부흥 집회가 하는 천막에 우연히 들어갔다가 그 집회를 인도하는 분이 로마서의 서문을 읽어주는 얘기를 가만히 듣다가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는, 마음이 뜨거워지는 체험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일기에는 strange warm이라고 해서 아주 이상하고 낯선 따뜻함이 마음속에 막 일어났다고 표현을 해요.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서 기독교 역사에서 웨슬리가 그날에 느꼈던 그 따뜻한 체험을 가리켜서 회심이라고 부릅니다. 컨버전이라고 불러요. 회심. 마음을 돌이켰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버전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이전에 그가 성령을 체험하기 이전의 버전에서 성령을 체험하고 난 이전의 이후의 버전으로 새롭게 바뀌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후에 방황하던 웨슬리의 가슴에 임재하신 성령님의 역사는 그의 인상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를 통해서 영국 전체를 변화시키고 그를 통해서 온 세계에 감리교가 퍼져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분의 말 한마디를 통해서 가는 곳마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고, 영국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그 영국이라고 하는 사회, 야만적인 사회가 완전히 신사의 나라로, 새로운 혁명의 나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영국의 노동자, 농부, 광부들이 깨어나기 시작했고 심지어 미국에서조차도 부흥회를 해달라고 실패하고 떠났던 자리인데 다시 초청해서 미국까지 가서 부흥회를 인도할 정도로 그가 놀랍게 쓰임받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웨슬리는 감리교의 창시자이기도 하지만 성결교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어요. 저 부천에 있는 성결교 신학대학을 가면 웨슬리의 동상이 있습니다. 거기도 웨슬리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교단이고, 구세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구세군도 웨슬리의 영향을 받았고 심지어는 이 순복음 교단도 웨슬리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 영향력이 굉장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인정받지 못했던 초라한 159cm의 단신에 보잘것없는 외모를 가진 사람이고 어눌한 말투에 정말 무능력한 실패자에 불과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통해서 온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성령의 도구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쓰임받았다는 사실이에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뭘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돈 얘기를 합니다. 권력 얘기를 하고 명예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세상을 바꾼다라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오늘 웨슬리를 통해서 본다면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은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통해서 변화되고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임마누엘이라고 불러요. 같이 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에 이런 놀라운 역사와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창세기 오늘 28장의 말씀은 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이 둘은 쌍둥이지요. 하지만 성향은 너무 다른 사람이에요. 형인 에서는 외향적인 사람이고 아우인 야곱은 내향적인 사람이에요. 요즘에 사람들의 성향이 뭐냐 뭐 이런 걸 자꾸 물어요. MBTI 뭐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뭐 이런 것들을 자꾸 묻고 나는 뭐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걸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뭐라고 가르쳐주면 자꾸 잊어버려요. 나는 그런 걸로 규정받고 싶지 않은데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여하튼 이 둘은 성향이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외향적인 에서는 사냥도 좋아하고 아주 늠름한 기상도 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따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부하들도 많아요. 골목대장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보면 같은 남자라도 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집에서 살림하고 엄마를 도와주는 이 야곱보다는 이런 우락부락한 이런 에서를 더 좋아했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을 더 많이 좋아하고 곁에 두고 싶었겠지요. 그래서 아버지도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사냥을 하고 돌아온 이 에서가 너무 배고픈데 때마침 팥죽을 끓여서 이제 끓이고 있던 야곱의 팥죽을 보니까 막 갑자기 배가 고픈 거예요. 야, 그거 하나만 달라. 그랬더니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네 장자권 나한테 주면 내가 줄게. 그러는 거예요. 거래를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뭐가 갖고 싶었던 거예요? 왜 나는 같이 태어났는데 조금 먼저 태어났다고 네가 형이고 네가 아버지 거 다 차지하냐? 나도 갖고 싶어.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때마침 형이 그렇게 달라고 그러니까 거래를 했지요. 근데 거래를 해도 어떻게 됩니까? 입으로 한 약속도 약속이잖아요. 에서는 지킬 생각이 없었겠지만 야곱은 철석같이 믿었다고요. 여하튼 바꿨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아버지 앞에 가서 축복기도를 받았어요. 여기까지가 야곱의 목적이에요. 여기까지가 야곱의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생각에 아버지의 축복기도가 뭐 대수인가 싶을 거예요. 하지만 그걸 받는 게, 거기까지 받는 게 야곱이 바라는 그 바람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도 형처럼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싶어. 이게 얼마나 그게 마음에 쌓였을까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아버지에게 축복 기도를 받고 난 다음에 그 대가가 뭡니까? 도망자예요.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왜요? 형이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감히 팥죽 한 그릇에 내 장자권을 사간 것도 모자라서 진짜로 아버지 앞에 가서 내가 받아야 될 축복 기도를 지가 받아? 이게 이해가 안 되고 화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걸 알고 어머니가 자기 외삼촌, 자기 오빠네 집으로 보내는 겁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막 보냈어요. 이렇게 도망가면서 광야에 이르렀고 너무 서럽고 두렵고 무서웠을 거예요. 이전까지 야곱은 집 안에서만 있던 사람이지 집 밖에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집 안에 있던 사람이 집 밖으로 나갔어요. 얼마나 겁날까요? 얼마나 답답할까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차라리 죽었으면 싶은 그럴 때일 겁니다. 그런데 그때에 옆에 있던 돌 베개를 돌을 가져다가 베개 삼아가지고 누워있던 그 절망과 탄식의 순간에 야곱이 잊을 수 없는 체험을 했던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다리 체험이에요. 사다리 체험이에요. 그때의 그 사다리를 통해서 야곱이 들었던 음성이 오늘 말씀입니다. 야곱이 어떤 음성을 들었습니까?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야곱의 인생이 바뀐 것은 야곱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야곱의 인생이 바뀐 거예요. 그날 이후에 야곱은 하나님을 평생 잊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야곱을 그 후로 떠나지 않았어요. 그전에도 떠나지 않았지만 그 후에도 야곱을 떠나지 않았어요. 내가 평생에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정말 야곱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스라엘. 그렇지요? 그리고 그의 자손들은 12지파가 되었습니다. 그 자체가, 야곱 그 자체가 이스라엘이 되어버렸어요. 한 사람의 변화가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앞에 말씀드렸지요. 그게 웨슬레 목사인 것처럼 이 한 사람의 변화가 이스라엘이 되어버렸어요. 야곱이나 웨슬레나 사실 별 볼 일 없는 인생 아닙니까? 별 인기도 없고 초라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한 사람이 변했더니 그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별 볼 일 없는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다시 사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까 변화가 되지 못하고 새로워지지 못하고 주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별 볼 일 없는 나를 위해서 주께서 지금도 사랑하시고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그때 내가 변하고 새로워지면 내 주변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시작되고 나타난다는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회심이라는 게 바로 뭘까요? 버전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성령 체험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버전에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업그레이드. 요즘에 컴퓨터들이 얼마나 성능이 빨라요. 저희 집에 컴퓨터가 두 개가 있어요. 노트북이. 하나는 우리 집사람이 쓰는 거, 하나는 내가 쓰는 거. 저쪽 거 쓰면 답답해 죽으려고 그래요. 얼마나 느린지 몰라요. 그러다가 제가 쓰는 걸 쓰면은요, 얼마나 또 빠른지 몰라요. 왜요? 버전이 다른 거예요. 버전이 틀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는 이미 버전이 바뀐 사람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여러분이 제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버전이 바뀐 사람들이에요. 난 이미 새롭다라고 주님이 선포하시고 선언한 사람이에요. 나는 이미 주님과 함께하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너는 버전이 바뀐 업그레이드가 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왜 안 될까요?
왜 변화가 안 되고 변화시키지 못하는 걸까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버전이 바뀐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회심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우리는 주변을 바꾸지도 못하고 나 자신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걸까? 왜 그럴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언했을 때 중요한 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와 역사를 체험하는 거예요. 오늘이 성령 강림절입니다. 이날 우리가 기념하고 지키는 것은 바로 뭡니까? 그냥 성령님을 멀뚱히 터가지고 나하고 상관없는 분, 저 사람하고 상관있고 나하고는 별 관계가 없는 분으로 여길 게 아니라 그 성령님을 사모하고 간절히 구할 때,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모실 때, 그때 나도 얼마든지 새롭게 시키고 새로워지고 새롭게 변화시키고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역사는 어떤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웨슬레 목사나 사도 바울이나 야곱이나 특별해서 이런 역사를 일으키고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었느냐? 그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게 아니에요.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들은 특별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아닌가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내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느냐, 함께하고 있지 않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분의 영이 나와 함께하느냐, 내가 그분과 함께하고 있느냐, 함께하냐 함께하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비록 지금 좌절하고 실패하고 그래서 도망자가 되고 망하는 것 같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킬 때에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그를 높이시고 그를 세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급해지지만 않는 거예요. 조급해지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가 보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는가 보다. 조금 힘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그런 말들을 너무 쉽게 내뱉을 때가 있어요. 아니요, 여러분. 어떤 순간이 되어도 이 별 특별하지 않은 사람인 것 같지만 그런 사람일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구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말 확실하게 믿고 의지하고 나갈 때에 우리는 변화시키는 사람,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약속이 뭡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가져야 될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이 임마누엘. 같이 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별 볼 일 없던 웨슬레 목사가 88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나고 주님 품에 안겼어요. 1791년 3월 2일 88세를 일기로 그의 자택에서 조용히 숨을 거두었는데, 숨을 거두면서 마지막으로 그가 했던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 생애에 가장 좋은 말은 임마누엘이다. 자기 생애에 있어서 가장 좋았던 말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거였어. 별 특별하지도 않고 연약하고 실패자 같은 인생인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내 인생이 이렇게 된 거야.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말은 그래서 임마누엘이야. 여러분도 평생 간직하고 살아야 될 말이 있다면 이렇게 볼품없고 연약한 인생이지만 그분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별 볼 일 없는 초라한 인생조차도 좋은 배경도 능력도 시기를 만나지 못했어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하면 반드시 그분이 높인다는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회심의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분이 만났던 성령님을 구해야 돼요. 그를 통해서 내가 바뀌고 변화가 되면 분명합니다. 내 가정도 바뀌어지고 일터도 바뀌어지고 이 교회도 바뀌어지고 이 사회도 바뀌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거꾸로 말해봅시다. 왜 세상이 이래? 왜 이렇게 혼란스러워? 왜 이렇게 어지러워? 라고 말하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지 못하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이걸까요? 웨슬레 한 사람처럼 왜 세상을 향해서 외칠 때에 아무도 듣지 않는 걸까요? 우리가 선택적인 임마누엘을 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적인 임마누엘. 내가 필요할 때, 내가 다급할 때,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을 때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라고 하지만 여유가 없고 정말 힘들고 어렵고 아니면 나만 있고 싶을 때는 하나님 잠깐 빠져주세요 라고 하는 선택적 임마누엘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어느 때는 주님과 함께 하려고 하고 어느 때는 빠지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생명이 다 하는 날까지 나에게 가장 좋은 말이 임마누엘이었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임마누엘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안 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안 될 것이 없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는 임마누엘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웨슬레 회심기념주일이고 성령강림주일인데 오늘 우리가 정말 이 가져야 될 믿음의 자세, 마음의 자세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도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이 임마누엘의 믿음과 신앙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별 볼 일 없는 인생, 초라하고 연약한 인생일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위대한 인생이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인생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늘도 주 앞에 서서 간절히 구합니다. 혼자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날마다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늘 주께서 굳게 붙들어 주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마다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반드시 그를 높여주시고 그를 통하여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믿음 위에 서는 자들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